안녕하세요, 소크라톤입니다. 드럼을 미디로 찍으면 빈약한 소리가 나는데요. 대부분의 프로 작곡가분들은 그렇게 미디로 찍지 않고 이렇게 샘플 위에 올려놓고 드럼을 찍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드럼 사운드를 높여줄 수 있을 유료 샘플 사이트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바로 splice.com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들어가려면 회원 가입을 해야겠죠? 회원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은 sign up을 누르셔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 저처럼 회원 가입이 되신 분들은 로그인을 누르시고 아이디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해야겠죠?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운드 탭을 누르면은 검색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다양한 샘플들을 검색할 수가 있어요. 그 이전에 가격부터 알려드릴까요? 여기를 보시면은 billing을 클릭하셔서 한 달에 7.99달러를 내시고 100개의 샘플을 다운받을 수 있게 하는 크레딧을 제공해 주는데요. 이거는 한 달이 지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100개를 쓰지 않았다면 다음 달에 결제를 할 때 200개가 되고 이렇게 누적되는 식으로 관리가 되고요. 만약에 잠깐 멈추고 싶다 한다면 manage를 클릭해서 Cancel Subscription을 눌러서 아무거나 클릭해서 Continue를 클릭하고 Cancel Subscription을 누르면 되는데, 이거를 눌렀을 때는 이만큼의 크레딧이 날아간다는 이야기인 거고요. 기간이 다 지난 다음에 근데 한 2달 정도까지 멈출 수가 있거든요. 그 정도 잠깐 결제 기간을 멈추고 싶다면 Pause Subscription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대신 2달 동안은 이 사운드 탭에서 샘플들을 접근할 수가 없어요. 일단 그렇다는 것만 말씀드리고, 우리가 드럼 샘플을 찾기로 했으니까 먼저 킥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킥을 입력하고 엔터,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은 다양한 킥들이 나오는데요. 하나하나 클릭해서 들어볼 수가 있어요. 마우스로 클릭할 수도 있고 방향키를 이용해서 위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아래키를 누르면 네, 이런 식으로 사운드를 하나하나 모니터링을 할 수 있습니다. 왼쪽 방향키를 누르면은 반복해서 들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킥이라고 하면 너무 많은 샘플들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찾고자 하는 킥을 못 찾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다양한 검색 필터들을 활용해서 내가 정말 원하는 킥을 찾을 수 있습니다. 베이스랑 관련된 태그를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은 뭐 이런 베이스 태그와 관련된 킥들, 808 킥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뭐 이 태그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loop 샘플만 찾을 수도 있고 one shot 샘플만 필터링 할 수도 있고 loop 샘플에 맞는 BPM을 찾을 수도 있고, 피치가 있는 악기의 경우에 그 피치에 해당하는 키를 정해서 필터링 할 수도 있습니다. 장르도 선택 가능하고요. 검색을 하실 때 어떤 것을 우선순위로 하느냐, popular로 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다운받은 것, 인기 있는 것, 그런 것이 올라오겠죠. 아무래도 좋은 소리를 찾을 수 있겠죠.
인기 있는 소리들. 여기서 소리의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 만약에 이 킥의 소리가 마음에 들었다 싶으면은, 이거 너무 낮으니까 스네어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킥과 마찬가지로 스네어의 소리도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 스네어가 마음에 들었다고 한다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다운 버튼을 클릭해서 크레딧이 하나 떨어지겠죠? 다운받을 수 있고, 처음인 경우에는 Splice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설치하라는 창이 뜰 겁니다. 그것을 활용하셔가지고 이 아래에 있는 Splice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시고 방금 다운받은 샘플을 확인할 수 있죠. 하나 더 다운받아 볼까요? 소니 D snare 02 여기 다운받아 있죠? 네. 이제 그럼 이 소리를 큐베이스에 올려놓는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그러면 큐베이스를 다시 클릭해서 Splice 프로그램을 다시 연 다음에 드래그해서 원하는 곳에 트랙에 내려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 있죠? 확대해 볼까요? 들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샘플을 하나하나 올릴 수가 있겠죠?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놓고, 여기 트랙의 창에 올려놓지 않고 바로 이렇게 프로젝터 창에 올려서 위치까지 정해준 채 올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샘플을 가지고 킥과 스네어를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조금씩 다른 소리를 섞어주면 됩니다. 여러 샘플들이 합쳐져 두터운 소리가 되는 거거든요. 킥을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일단은 첫 번째 트랙에 있는 킥은 잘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모니터 스피커로 들어보시면 서브 베이스 음이 나오는 것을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킥. 두 번째 킥은 어쿠스틱한 소리의 킥을 넣었죠. 약간의 노이즈 같은 게 가미된. 세 번째 킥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뭔가 인공적인 EDM스러운 강한 어택의 킥을 넣었어요. 그래서 이 세 소리가 합쳐져서 이런 단단한 킥 소리가 되는 거죠. 스네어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런 소리가 스네어인데 여기서 림이라는 이름의 트랙을 들어보시면 되게 단단한 알맹이가 찬 소리가 날 거예요. 이 소리만 빼고 들어보면 뭔가 비어있는 듯한 소리가 나는데 알맹이 찬 소리가 들어가면서 스네어 소리가 풍성해졌습니다. 그렇다고 이 림 소리만 넣고 나머지 소리를 빼면 어떻게 되냐 하면 뭐가 많이 비어있죠? 이렇게 다양한 소리를 섞어줘야 두터운 소리가 되는 거예요. 하이햇은 close 하이햇과 퍼커션, 브러쉬, 그리고 이건 뭘까요? 쉐이커 등이 섞여서 고음역대를 채워주게 되었습니다. 이 아래에 있는 소리들은 노이즈인데요. 잘 안 들리죠? 이게 있고 없고에 따라서 소리가 나중에 차거나 비는 느낌으로 들리게 됩니다. 넣었을 때랑 비어있죠. 여기에 드럼 loop도 있으면 괜찮은데요. 이 예제의 경우에는 드럼 loop은 들어가지 않았고 20개 넘는 샘플이 섞여서 드럼으로 풍성한 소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드럼만으로도 풍성해졌을 때 다른 악기를 채우면 어색하게 들리지가 않게 됩니다. 대중음악에서 드럼이 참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는 생각이 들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기회가 되면 좀 더 자세히 이 예제를 분석하든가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